안녕하세요.
예, 예.
해밥달밥 양동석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남구의 해밥달밥 같은 경우는 한정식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도 하고 계절별로 진짜 정성을 많이 담은 음식들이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
해밥달밥은 어떻게 해서 시작하게 되셨나요?
해밥달밥은 지금부터 한 3년 정도 되었는데, 원래 제가 경북대 외식 경영자 과정 1기를 마쳤는데, 그 1기 마치신 분 중에 한 분이 해밥달밥에 운영하고 있어서 그분이 이제 팔공산으로 올라가시면서 저한테 인수인계 해주고, 예, 그렇게 했습니다.
음, 네네. 어, 네. 음, 음.
그렇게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하게 되신 거.
예,
그러면 아까 요즘 근데 뭐 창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대표님처럼 뭔가의 다른 외식업 쪽으로 경영을 하심에 있어서 이렇게 성공한 기업을 만드시거나 하실 때 뭐 필요한 다양한 요소들이 있을 것 같은데 장점과 단점이 있을까요?
예, 예, 예.
한정식 집을 함에 있어서 아니면 대표님이 왜 해밥달밥이 마음에 들었을까라는 의문이 들거든요.
어떻게 보면 해밥달밥 한 거는 인연이죠.
네.
예, 인연이죠.
음,
인연으로 이제 해밥달밥 팔공산 김홍기 사장님과 인연으로 하게 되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때까지 여러 가지 장사를 해봤지만 결국은 뭐냐, 본인이 하기 나름이다.
음,
일단 부딪히고 해결하고 그런 과정 중에 물론 시행착오도 있겠지만 언젠가 이 어떠한 가게를 하든지 이 업주가 진정성을 가지고 한다면 언젠가는 고객은 언젠가는 업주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을까.
음, 음.
그러면은 그렇게 했을 때 이때까지 실패한 적은 없어요. 실패한 적은 없는데,
아, 역시 안목이.
이게 장사라는 게 하루 이틀 되는 것도 아니고 꾸준히 계속해서 노력하면 좋을 결과가 올 거라고 봅니다.
음. 네. <laughs> 그러면 지금 해밥달밥 하시면서 제일 어려웠던 점이나 아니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불편함이나 그리고 노고가 많으시잖아요.
예. 예.
단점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예, 음식이라는 장사가, 음식이라는 어떤 메뉴를 놓고 보면 한정식은 하나의 종합 예술입니다.
음, 음. 아, 종합예술.
여러 가지 다양한 재료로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서 고객들한테 제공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고객의 취향에 100% 만족할 수 없는 제품을 만들어 내니까 그게 조금 불편하고 또 뭐 저희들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하지만 또 고객의 취향이 조금 틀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제일 어렵죠, 아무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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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식이니까 기호성 식품이다 보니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저는 오늘 해밥이쌈, 영양밥 이렇게 시식을 해봤는데 지난번과 다르게 또 진짜 말씀처럼 종합예술작품처럼 알록달록한 부분 정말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런 음식에 대한 연구 같은 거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음식의 연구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또 음식을 배우러 댕기고, 예, 예.
아, 직접.
연요리 전문 선생님한테 음식도 배우고 또 한 두 군데 정도 음식 배우러 다니고 또 이번에 저희 가게에서 요리 연구가를 한번 초빙을 해서 지금 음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계절 메뉴로.
항상 그렇게 노력하시는 결과치가 이렇게 빛나는 거인 것 같아요.
예.
아, 저 숨은 그렇게 노력 더 많이 하시는지 오늘 진짜 깜짝 놀랐어요.
나름대로 알게 모르게 살짝이 살짝이 움직입니다.
아,
예.
근데 진짜 매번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저는 해밥달밥 왔을 때 인생 최대의 음식 중에 하나가 상추줄기로 만든 음식이었었거든요.
아, 예, 예.
근데 그런 것처럼 매번 다양한 식재료를 정말 다양하게 예쁘게 만들어내신다는 생각 많이 들고, 그리고 이 가격 정도의 퀄리티보다 훨씬 더 뛰어넘는 그런 음식들이 많아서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예. 아,
네, 그렇게 숨은 노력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제 계절이 바뀌면서 지금도 환절기니까 계절이 싹 바뀌면서 오늘 나온 것도 물론 있지만 음식을 점차적으로 계절에 맞게 또 항상 바꿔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역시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대표님은 마케팅을 쑥컨셉팅 이용해서 꾸준하게 해주고 계신데, 혹시 제가 도움이 될 만한 부분이 있었다든지 아니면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마케팅이란 뭐 어떤 것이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있으시면,
뭐 저도 마케팅은 제가 또 직접 배우기도 배웠습니다.
아, 그러시죠.
배웠는데 제가 성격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쑥스러움 좀 많이 타요.
아,
그래서 뭐 남자 여자를 구분하기 전에 뭐 제가 좀 뭐 올리는 게 좀 오글오글거린다 그래야 될까? <laughs> 막상 이거 많이 찍어놓고 동영상도 찍어놓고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하려고 하는데 좀 오글오글거리는 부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역시 일하는 거는 업장에서 일하는 거는 우리 홀 직원들이나 주방 직원들이 저보다 더 잘하듯이
음,
사장이 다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죠? 총 책임자의 역할만 하지, 마케팅은 마케팅 전문가이신 우리 그 쑥컨설팅, 쑥 컨설팅 우리 김미숙 선생님께서 워낙 잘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예, 뭐 어떤 불편한 점도 이때까지 못 느꼈고, 예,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또 믿고 맡깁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부족한 부분이 아직 많은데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해밥달밥만의 아까 종합예술작품을 이렇게 신경 쓰셔서 요리까지 배워가시면서 음식을 낸다고 하셨잖아요.
예,
우리 집에서 지금 해밥일상 이외에 우리 집은 이거는 정말 맛있어 하는 주요 메뉴 같은 게 있을까요?
예.
네.
특별히 뭐 다른 분들도 다 잘하고 계시겠지만 저희들은 뭐 특별하게 신경 쓰는 거 없이 좋은 야채 그리고 품질 좋은 재료를 이용해서 뭐 특별하게 자랑할 거 없습니다.
음, 아우, 많은데.
대신에 물건을 구입할 때 항상 제대로 된 물건만 삽니다.
아, 그 양 대표님이 직접 고르시고, 직접 장도 보시는 거예요?
예. 예, 제가 직접 시장 갑니다. 예, 장도 보시고 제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일단 무조건 좋은 거 달랍니다.
음. <laughs> 예, 좋은 식재료가 또 좋은 맛을 내기도 하니까.
<laughs> 예, 예. 제가 아는 거는 제가 구입하지만 제가 모르는 부분은 또 무조건 좋은 거 주세요. 예, 그렇게 합니다.
음, 코로나 때문에 좀 매출 부분에 이제 높낮이가 조금 있으셨을 것 같은데, 요즘은 좀 어떠신지도 궁금하고,
예, 예. 코로나가 처음 발생되고 뭐 한 달 정도 저희들도 쉬다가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오다가 또 8월 15일 이후에 또 잠깐 주춤했습니다.
음,
주춤하고 이제 9월 중순부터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오긴 돌아옵니다.
음,
돌아오는데 이제 예전보다 주말이라든지 단체 모임이 조금 줄어들어서 뭐 크게 뭐 염려는 안 하지만 매출이 줄어든 것은 사실입니다.
음, 음, 음,
예, 사실이고 앞으로도 뭐라 그래야 되나, 조금 더 이럴 때 위기는 곧 기회이듯이 이럴 때 뭐 음식을 조금 더 보강을 하든가 아니면 뭐 재료를 또 다른 재료를 좀 선정해서 색다른 음식으로 또 만들어서 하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러면 그 쑥컨셉팅을 이용하면서 매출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됐다거나 아니면 올랐다거나 이런 매출 부분이 홍보랑 영향이 있다고 보세요?
예, 있죠, 당연히. 예, 당연히 있죠.
어떤 점인지 조금만 얘기해 주세요.
왜냐하면 쑥 컨설팅을 저희가 우리 김민숙 선생님을 이제 소개받아서 이때까지 한 2년 정도, 2년 넘게, 예, 2년 넘게 했죠.
네, 근 2년 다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동안 매출이 꾸준히 계속 늘었어요. 예. 계속 늘었습니다. 많이 늘었습니다. 한 20%에서 30% 정도 이상, 예, 그 정도 늘다가, 예. 지금은 어떻게 보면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현상 유지하는 것조차도 제 생각에는 컨설팅의 효과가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 예, 계속 우리 선생님께서 잘 이렇게 잘 해주시니까.
더 노력할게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집은 항상 환풍과 소독을 수시로 하고 있으면서 주방에도 전부 마스크 착용하고 또 별도로 덜어 드실 수 있는 젓가락도 따로 준비를 해서 드려서 알코올 소독 매일 합니다. 매일 하고 고객분들께서는 안심하게 식사하셔도 됩니다. 입구에 있는 거는 열화상 카메라인데, 저희들이 설치한 거는 ADT 캡스에서 나온, 그러니까 SK텔레콤 자회사에서 나온 열화상 카메라이니까 제가 테스트 해봤습니다. 정확하게 인지합니다. <laughs>
정확하대요. <laughs> 열심히 항상 음식에 대해서 노력하시고, 그리고 코로나는 조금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손님들 너무 마음 놓고 오실 수 있는 안심식당 해밥달밥 양동섭 대표님이었습니다.
예. 그래. 예. 예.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